가정의 달 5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나요? 미추홀 뉴스 쏙쏙에서 이번에도 미추홀구의 소식을 구석구석 살펴 첫 번째, 제31회 미추홀구 구민의 날, 두 번째, 어린이 교통교육관 개관, 세 번째, 민간협치활동가 양성, 네 번째, 청소년 어울림마당 개최, 다섯 번째, 미추홀기 전국 사격대회 개최. 이렇게 핵심만 쏙쏙 뽑아왔는데요. 빨리 보고 싶다고요? 그럼 5월 첫째 주, 둘째 주 소식 만나러 출발! 쏙쏙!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지난 5월 1일 미추홀구 구민의 날이 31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와! 미추홀구는 제31회 구민의 날을 맞아 각 분야에서 구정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해온 주민에게 구민상을 시상했는데요. 사회봉사상의 안옥희 씨, 구민화합상의 김영애 씨, 경로효친상의 김경희 씨, 사업증진상의 김동식 씨, 대민봉사상의 이승환 씨, 문화예술상의 김종영 씨, 체육진흥상의 양광석 씨가 각각 선정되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확산의 영향으로 행사가 잠정 연기되어 상을 직접 수여하지는 못했는데요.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화합을 위해 봉사해온 구민에게 직접 상을 수여하며 축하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찾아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부릉부릉 빵빵! 미추홀구 어린이의 안전한 교통환경 조성을 위한 어린이 교통교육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어린이 교통교육관은 1993년 건립된 미추홀구의 어린이 교통공원을 새롭게 단장해 지난 5월 3일 개관식을 진행했는데요. 햇빛을 받을 때마다 형형색색 무지갯빛이 펼쳐지는 외벽의 모습에 어린이들이 눈을 떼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린이 교통교육관의 내부에는 어린이 교통안전 3D 애니메이션을 상영하는 영상교육실과 골목길 돌발 상황 체험 장소, 스쿨버스 승하차 시 주의사항을 실제 버스에 탑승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시설도 갖춰져 어린이들이 더욱더 즐겁고 안전한 교통교육을 받을 수 있겠죠? 미추홀구에서 5월 6일부터 민관협치 활동가 양성 교육과정을 시작했습니다. 민관협치 활동가 양성 교육과정은 주민과 행정이 서로 소통하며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적자원과 협치 의제를 발굴하는 사업인데요. 다음 달인 6월 24일까지 주민 30명을 대상으로 민간협치에 의해 사례로 알아보는 협치 등이 운영되며 교육과정에는 강의, 실습, 토론 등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교육과정을 수료한 협치활동가는 협치의제 발굴을 위한 원탁 토론 및 공론장에 참여하여 협치선도 정책을 지역 현장에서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인데요. 주민이 정책 결정과 평가에 직접 참여하는 만큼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5월이 어떤 달인지 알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바로 가정의 달인데요. 그런데 5월은 청소년의 달이기도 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청소년의 달을 맞아 미추홀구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 어울림마당 미추홀구 모여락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미추홀구 모여락은 5월 15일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1부에서는 개막식 축사와 청소년 동아리에서 준비한 축하 공연을 관람하고 2부에서는 온라인 체험 부스에서 신청을 통해 미리 수령한 체험 키트를 만들었는데요. 온라인으로 진행됐지만 열기만큼은 실제 현장만큼 뜨거웠다고 합니다. 와, 뜨거 뜨거. 지난 5월 7일부터 11일까지 옥련국제사격장에서 제22회 미추홀기 전국사격대회가 펼쳐졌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사상 최대 인원인 166개 팀 112명이 참가해 가림막 설치, 마스크 착용, 소독 등 방역에 더욱 힘썼는데요. 개회식은 관계자의 축사 영상으로 대체하고 경기는 무관중으로 진행되어 안전한 대회를 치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미추홀구청 소속 김은 선수가 여자 일반 공기소총에서 합계 249.5점으로 개인전 우승을 차지해 금메달을 가져왔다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느 때보다 힘들었을 경기에도 최선을 다한 모든 참가 선수 여러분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멋져 멋져! 녹음이 짙어지는 5월. 푸르른 산과 들의 모습에 마음이 들뜨지만 공공의 안전을 위해 모임과 여행 자제는 필수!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그럼 저는 다음 뉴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미추홀구 숭의보건지소에서 지난 3월부터 사랑의 뜨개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추홀구의 임산부 등록자를 대상으로 모자뜨기 키트 2개를 제공하며 완성된 털모자 하나는 세이브 더 칠드런 사업장을 통해 아프리카의 말리와 세네갈 신생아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미추홀구에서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지친 주민들을 위해 5월 20일부터 6월 5일까지 하하하 가족축제를 언택트 방식으로 개최합니다. 제2회 미추홀 트롯과 보이는 라디오 실시간 방송, 그리고 포털 사이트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구민 누구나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미추홀구에서 코로나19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한 일부 저소득 가구에게 일시적 한시생계비를 지원합니다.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 재산 6억 원 이하이고 지난해보다 소득이 감소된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원 수와 무관하게 가구당 50만 원을 일시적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복지로와 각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합니다.